방금 전 밥을 먹었는데 뭔가 또 허기진 느낌에 괜히 냉장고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한 경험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피자, 치킨, 라면 등 맛있어서 한 번, 두 번 먹던 음식들이 어느새 나의 행동과 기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 식끌식끌! 오늘의 주제는 현대인의 식습관 균형 잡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박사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일 편에서 자극적인 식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했더라고요.
마라탕과 탕후루.
그것들이 아무래도 중독적인 측면이 있어서 도파민과도 좀 관련이 있다. 어떻게 보면 박사님 그리고 제 전공에도 관련된 얘기를 이미 우창윤 선생님께서 어느 정도 해주셨더라고요.
내과 선생님의 시점에서 네. 이제 우리는 정신과 뇌의 측면에서 이 이야기를 풀어봐야 되는 걸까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음식과 관련해서 생활이 힘들어질 정도로 네. 너무 먹거나 아니면 아예 안 먹거나 이런 증상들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그쵸. 먹는 거는 우리 정신 건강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 문제는 이 섭식장애뿐만 아니라 우울증이나 여러 가지 불면증, 불안장애에서도 먹는 문제가 동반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라도 우리가 분명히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필연적으로 부족하게 섭취하는 이런 균형이 깨진 식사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죠.
우리가 음식을 먹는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 뇌에 되게 좋은 일이긴 해요. 우리 몸에서 소모하는 열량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뇌가 혼자 소모합니다. 그냥 하루 종일 생각하고 고민하고 일하고 뇌를 쓰면은 이 열량 소모가 엄청난 거예요. 그걸 채우려고 음식이 땡기고 정말 식욕이 돋고 하는 것들은 어, 기본적으로 당연한 일이긴 한데, 문제는 우리가 우리 뇌에 필요한 것보다 훨씬 많이 먹는다는 거죠.
네, 그래서 현대인들의 비만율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비만율이 올라가는 것과 동시에 영양소 결핍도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참 놀라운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로부터 이야기를 듣잖아요. 근데 정말 많이 듣는 게 밤에 배달 음식 시키거나 아니면 편의점에 가서 쓸어온 거 이렇게 폭식으로 해치우는 거 정말 끊고 싶은데 안 된다라면서 자기의 의지가 약한 거를 굉장히 탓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의지 부족 때문만은 아닐 거다, 좀 중독적인 측면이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데,
음, 이거는 분명히 도파민 회로와 관련이 있긴 한데요. 음식 중독이라고 하는 것은 행위 중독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되게 허하거나 슬픈 어떤 날, 어, 막 먹었더니 단기적으로 이 당이 돌면서 포만감이 오면서 조금 우울함이 줄어든 것 같다. 그것이 보상이라는 걸 학습하게 돼서 이러한 회로가 한번 형성이 되고 나면 이제는 사실 배가 고픈 것도 아닌데 내가 조금 헛헛하기만 하면은 거의 자동 반사로 음식을 먹는 행위를 하게 된다.
내가 좀 어, 왜 이렇게 내 의지가 약하지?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내 탓이 아니라 뇌 탓일 수 있다라는 거를 좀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의 헛헛함을 채워주는 것을 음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형태의 어떠한 습관을 만들어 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죠. 내가 이렇게 헛헛할 때마다 먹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한다. 근데 희한하게 운동하고 나면은 헛헛해서 먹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제는 그 식욕이 별로 없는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배가 고파서 먹었다기보다는 또 다른 어떤 마음의 균형이 무너진 것을 채우기 위해서 그 음식에 중독된 상태였다. 그러면 이거를 다른 방식으로 좀 더 긍정적으로 해소하는 그런 회로를 어, 뇌 안에 새로 만드는 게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보시는 분들도 정말 많은 분들이 아, 내 얘긴데 라고 좀 찔리지 않으실까 싶어요. 근데 음식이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뇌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엔 뇌에 영향을 미치니까 우리 기분도 좌지우지하게 되거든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맛이라고 하면 다들 아마 매운맛 역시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과거에 국내 연구진이 좀 재미있는 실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왼손은 그 찬물에 한 칠 도씨 정도의 찬물에 손을 담가 놓고 오른손으로는 수학 문제를 푸는 좀 약간의 신기한 이런 연구를 했습니다. 근데 두 그룹으로 나눴는데 한 그룹은 매운 거를 좋아하는 사람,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눠서 코르티졸, 그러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의 농도를 이제 측정을 했어요. 이런 스트레스 받는 환경 속에서 어떻게 되나. 그랬더니 매운 거를 좋아하는 그 사람들에서 코르티졸 농도가 더 높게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더 크게 느꼈다는 거죠. 평소 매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이 연구 결과를 어떻게 해석했냐면, 아, 평소에 매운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조절 능력, 코르티졸 호르몬 조절 능력 자체가 떨어져서 똑같은 상황에서도 더 코르티졸이 나오고 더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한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단이 좋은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건데요. 채소와 야채, 과일, 지중해식 식단 으로 우리가 식사를 하게 될 경우에 우울증이나 불안 증세에도 그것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연구들도 있고, 식단이 건강한 식단으로 가게 되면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줄여주는 데는 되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건강하게 요리해 먹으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우리가 또 그거 요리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렇게 또 스마트폰 들어가가지고 찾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또 자극적인 음식들이 뜨고 나도 모르게 아, 그냥 또 오늘은 요거 먹고 내일부터 하자 이렇게 되기 십상인 것 같아요.
온라인에는 너무 많은 정보들이 존재하고 그 중에서 어떤 정보가 믿을 만한 정보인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아주 좋은 팁이 하나 있습니다. 다름 아닌 식약처 에스엔에스에 들어가 보거나 식품안전나라를 검색해 보시면 어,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검증된 몸에 좋은 음식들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어, 다양한 주제들로 정말 제 뇌를 즐겁게 하다 보니까 아, 음식만큼 즐거운 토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활동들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식약처 유튜브의 내용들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